반갑습니다. 자, 최근에 이 구독자분들과 이 주식 이야기, 주식 소통의 취지로 네, 오픈 카톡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. 자, 이에 따른 부작용이 좀 있었죠. 네, 입장 코드를 치고 네, 입장을 해야 되지만 이 유튜브 영상 하단에 네, 코드가 어, 불특정 다수가 네, 또 보다 보니까 음, 불순 세력들, 네, 상업적 목적을 가진 분들이 또 들어옵니다. 뭐 염탐을 하러. 네, 그리고 또 최근에 어, 주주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셨어요. 예, 에이치엘비 네, 종목 추천한 것도 아닌데 뭐 제 영상 보시고 삼만 사천 원에 또 매수하신 분도 계셔서 뭐 대박 수익 내신 분도 계시고요. 네, 셀트리온 제약 어, 주주님들도 많이 계시고. 자, 어쨌든 우리 그 평소 네, 뭐 생활 이야기, 사는 이야기 또는 주식 이야기가 주제로 어, 카톡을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. 일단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네, 만든 거고요. 음, 장중에 뭐 좋은 종목 있으면은 또 공유도 해드리고 네, 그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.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고요. 네, 당연히 무료입니다. 무료. 자, 어쨌든 음, 좀 전에 음, 과정은 같습니다. 네, 과정은 같으나 이 입장 코드를 네, 지금 현재는 음, 영상 하단에 나갔지만 송출이 됐지만 이 입장 코드는 이 이메일, 저에게 메일을 주시는 분들께 네, 카톡 별명과 어, 입장 코드 주세요, 이렇게 메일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네, 답장을 어, 드리고 있습니다. 그 비밀번호를 받으신 후에 네, 입장을 하시면 어, 입장이 가능합니다.